자연이 있을 때 찍어야지.
이거 브이로그 아니고 나 관찰일기 아니야?
38번 손님 한 분이시죠?
나도 한 명이고 싶어.
어.
우린 36번이야.
자연이를 기다릴 거야. 아, 찍는다, 찍는다.
알겠지. 맛있겠다.
아, 뭐 먹을까?
지금 은근슬쩍 찍고 있으시네요?
당연하지.
진짜 짜증나요.
나는 훌륭한, 훌륭한 브이로거가 될 거야.
출연료. 출연료 내놔.
출연료? 내가 이거 빵 하나 줄게.
출연료. 그거 다 내 돈이잖아. 돈 내놔.
내가 안 주고 집에 가져갈 수 있는데 너 줄게.
아까 내가 말한 게 뭐였지? Where we go? 이런 레몬 케이크, 체리 케이크.
어, 레몬 케이크. 우리 웨어위고 갈까?
좋아요. 스콘도 있을 것 같아.
좋아요. 어, 나는 스콘보단 케이크가 좋아.
그건 나도야. 예. 어? 여기 뭐가 있었어? 우리 올 때?
우리가 너무 옆도 안 보고 직진만 했나?
짬뽕밖에 못 봤는데. <laughs> 어디 카페가 있어?
또 약간 우리 갔던 거기처럼 돼 있는 거 아니야?
거기가 어딘데?
거기 있잖아, 고수 케이크.
아니, 고수 케이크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
고수 케이크 거기처럼 이제 폐건물 같은 데 있는 거지.
거기 아니, 여기? 여기 2층 아닐걸? 아니야, 완전 아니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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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라, 전기 휴무? 어라.
어. 말도 안 돼.
야야, 뒤에 차 와. 헐, 오늘 화요일이야? 오늘 수요일인데?
오늘 무슨 모임?
인스타를 확인해야 돼, 이럴 땐.
그니까, 아, 왜 다 인스타에 공지하냐고.
개어이없어.
당분간 휴무?
이런 말이 어딨어요.
당분간이 언제까지, 아, 네.
아, 맹장수술. 죄송합니다. 어쩔 수 없죠.
아, 앞에는 못 참지.
그건 어쩔 수 없네요. 아, 아씨. 아,
아이고, 우리 바이바바 가자. 오,
술을 먹기 위함이다 이래서. 근데 11월에는
언젠가 편집하겠지.
안 할 거 알아.
이렇게 해놔야겠다.
나 못 참아.
뭘 못 참아?
슬기가 카메라 그거 하는 거.
네가 할래?
중요한 거 찾아야 되는데.
2,500원?
어, 소스 다 이용하는 거.
소스값을.
탕 두 개만 해도 18,000원인데 말이 돼?
나중에 내 재정 관리도 해줬으면 좋겠다.
이거 프로포즈야?
어?
<laughs> 어이없어. 맨날 올 거면.
어?
아니, 너 어차피 엄청 그렇게 길게 다니는 건 아니잖아. 너 그거 화성 가서 그래.
안 올 거야? 나 학원도 못 해가지고.
학원 그거
그냥 보지 말까?
이미
먹어. 좋아. 썰어.
진짜? 내 썰기를 믿어?
썰어.
우와, 흑임자 우죠. 진짜 검해.
우와, 우와, 우와. 단면이 꼬매.
나도 예쁘게 잘라보고 싶었는데 무리 됐어.
자연아, 브이로그에서 무리데스 같은 말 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
잘라. 실수를.
이거 꼭 넣어야지.
오타쿠는 너야.
<laughs> 어이없어.
이렇게 먹으면 되잖아.
두유 같아. 방금 전까지. 우리 내일 더현대 가는 거였잖아. 너 뭐 먹을 거야?
나? 에그 철판이랑
응.
뭐 먹지? 뭐, 손이 너무 많다.
아, 맛있겠다.
깨하고 통새우 하나.
예, 게다 2개, 통새우 하나요.